네, 안녕하세요. 음, 주은채 힐링 요리입니다. 근데 오늘부터요, 힐링 요리에서 힐링 라이프로 이름을 바꾸, 바꾸려고 해요. 어, 왜냐면 우리 생활에 요리뿐만이 아니고 힐링이 되는 요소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힐링 라이프로 해서 생활을 할 때 유용한 어떤 팁이나 생활 여러 가지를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만물상에서 저번에 소개된 적이 있는데 커피 샴푸를 만들려고 합니다. 커피 샴푸는 우리가 그동안 만들어서 계속 써봤는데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만드는 방법도 쉽고요. 남편이랑 저랑 써봤는데 어, 이게 탈모도 예방이 되고 머리에 각질 제거에 되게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이 들면서 머리숱도 점점 작아지고 머리 모발도 가늘어지는데 이런 걸 만들어 쓰면서 조금 머리숱을 풍성하게 아름답게 젊음을 오래오래 간직했으면 합니다. 자, 먼저 오늘 어, 재료는 커피, 미지근한 물이 있어야 되고요. 식용유, 꿀, 샴푸 이렇게 됩니다. 음, 제일 먼저 커피를 세 스푼, 이게 비커가 있어요. 이게 옛날에 화장품 만드는 비커인데 한번 이게 써볼게요. 커피 세 스푼, 이렇게 숟가락으로 하나, 둘. 커피는 아무 커피나 괜찮아요. 그 다음에 미지근한 물, 너무 찬물에 하면 섞이지가 않아서 미지근한 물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그 다음에 식용유, 카놀라유를 써볼게요. 식용유 한 스푼. 그 다음에 꿀. 꿀은 집에 있는 꿀, 아무 꿀이나 괜찮은 것 같아요. 꿀 한 스푼. 그 다음에 샴푸. 샴푸도 쓰는 샴푸 쓰면 되겠어요. 이거 샴푸가 조금밖에 없어. 안 나오나? 아이고, 아이고. 샴푸 한 스푼, 두 스푼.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게 커피 덩어리가 있어서 좀 잘 안 섞이거든요. 이걸 시간을 좀 내서 골고루 섞어줘야 됩니다.
네. 음, 여기서 커피 향이 많이 나죠. 커피는, 음, 카페인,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성분이 탈모를 예방하고 그 다음에 각질 제거에 효과적이고요. 꿀은 비타민 비투가 들어서, 어, 미네랄, 미네랄이나 유산, 유기산정이 들어서 항균, 항산화 작용, 두피 진정 효과가 있답니다. 마사지하는 방법은요. 머리를 미온수로 적시고 난 후에 손가락으로 오 분 정도 마사지를 합니다. 손끝으로요. 손톱 말고 손끝으로 마사지를 하고, 음, 비닐 캡을 써서 십 분 정도.
마사지를 손끝으로만 미지근한 물에 적셔가지고 손끝으로만 하면 됩니까? 이거 커피 샴푸로 적셔가지고 하는 거죠.
당연하죠.
음, 그 얘기를 안 해서.
커피, <laughs> 커피 샴푸를 머리에 직접 두피에 발라서, 두피에 발라서 손끝으로 마사지를 한 후에 비닐캡을 십 분 정도 쓰고 있다가 깨끗하게 헹궈내면 내기 물로 헹궈내기만 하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이걸 해, 활용 많이 한번 해보세요. 우선 쓰던 병이 있어서 저는 여기다가 쓰던 병에다가 한번 부어 볼게요. 이게 조금씩 만들어 놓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게 일회용 분량이라고 하는데 지금 만드는 게 처음 일회용 분량인데, 아, 이거보다 저는 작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개인 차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커피 샴푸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